국립특수교육원 부모자조모임 사회적 협동조합 운영정보. 특수학교 부모자조모임 운영 사례 이. 한국선진학교는 천구백구십 년에 설립된 국립특수학교로 지적장애 학생의 특성에 적합한 교육과정과 지역사회 적응을 위한 다양한 교육활동을 운영하며 장애 학생의 사회통합 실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선진학교 학부모회는 학기 초 임원을 구성하고 각 학급의 대표를 선출합니다. 학교 구성원의 의견 수렴이 필요할 경우 학교와의 협의를 통해 의견 조율 과정을 거쳐 문제를 해결합니다. 한국선진학교 학부모회는 학교 차원의 운영 및 예산 지원과 학부모 임원단과의 활발한 소통을 기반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학부모도 즐거운 학교. 학기 초 구성된 한국선진학교 학부모 임원 및 학급 대표는 연 이 회 정기회의를 실시합니다. 학부모회는 각 학급 대표를 통해 학교 운영 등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필요한 경우 학교 담당자 등과의 협의를 거쳐 학교 교육활동 운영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또 특수학교 자유학년제 활동 지원을 위해 희망자를 대상으로 학부모 지원단을 구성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선진학교는 선진바자회를 운영하고 이를 통해 발생한 수익금은 백혈병 등 치료가 필요한 학생들을 위해 사용됩니다. 한국선진학교에서는 안산시 이미용 봉사단체를 통해 월 일 회 이미용 활동을 진행해 왔습니다. 많은 발달장애 학생들이 낯선 장소 출입과 미용기계 소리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미용실 출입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학생 특성을 고려하여 한국선진학교 학부모회에서는 이미용 봉사단을 따로 모집해 활동해왔으며 학생들의 자기관리 역량 및 사회 적응 기술을 향상을 위해 학교 내 미용실의 필요성에 대해 의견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선진학교의 부모교육은 사전 의견 수렴을 통해 필요한 내용으로 구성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본교 학부모뿐만 아니라 안산시 관내 특수학교 및 특수학급 학부모들도 참여할 수 있도록 공유하고 안산 관내 복지관 및 부모 사회적 협동조합 등과도 연계하여 학부모들 간 유대감 조성 및 정보교류의 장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본교 재학생 및 졸업생의 학부모, 지역 내 장애인 복지관 담당자 등과 함께하는 학부모 집단 상담도 실시했습니다.
한국선진학교에서는 가족지원 프로그램도 운영했습니다. 먼저 장애학생, 비장애학생, 그리고 부모가 함께 참여한 마음 나눔 캠프는 장애학생을 위한 일대일 미술치료, 부모 힐링 프로그램, 그리고 비장애 아동이 함께하는 집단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많은 참여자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았으며 일박 이일 가족 캠프도 실시했습니다. 힐링토크 콘서트는 학부모의 심리정서 지원을 위해 사전 의견 수렴을 거쳐 내용을 구성하여 진행했습니다. 또한 직업재활시설 및 그룹홈, 생활시설 등 유관기관 탐방을 통해 학생들의 졸업 후 사회로의 전환 지원에 대한 고민과 의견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한국선진학교 학부모회는 도자기 만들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학교 바자회, 어린이날 행사 등 학교 행사에 자발적으로 참여하여 모두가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선진학교는 모든 학교 구성원이 같은 목표를 갖고 모두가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며 한국선진학교 학부모회 역시 많은 관심과 지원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학교의 발전을 위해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고 원활한 소통과 관계 유지를 위해 노력하며 학생들의 교육을 위해 애쓰시는 많은 분들을 응원합니다. 학생이 즐거운 학교는 학부모도 만족하는 학교일 것입니다. 한국선진학교 학부모회는 우리 아이들의 밝은 미래를 꿈꾸며 오늘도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이번 시간에는 특수학교 부모 자조모임 운영 사례 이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